모여라.
복, 니, 티.
주, 뭐, V. 안녕 친구들, 나는 로운이라고 해. 이 세상에서 가장 재밌는 건 숨바꼭질 티보기 키즈 카페. 근데 아니지. 이 세상에서 가장 재미있는 건 그건 바로 스마트폰 게임이지. 와우. <laughs> 아, 어? 그런데 이게 무슨 소리지?
로운아, 밥 먹어.
Oh my God! 또다시 시작된 엄마의 잔소리. 아, 나는 계속 게임이 하고 싶은데. 아, 키야 빨리 자라라. 어른이 돼서 내 마음대로 게임을 할 거야. 역시 스마트폰 게임이 <laughs> 제일 재밌어. <laughs>
로운아, 밥 먹어야지. 이로운, 밥 먹어. 아유, 저 녀석 계속 게임만 하고 있구만. 안 되겠다. 오늘은 그만해. 스마트폰 엄마가 가지고 있을 거야.
아, 엄마, 나 10분만 더 할게요.
안 돼. 오늘 하루 종일 게임만 했잖아.
아, 엄마, 제발요, 제발, 제발.
그만. 오늘은 그만. 밥 먹고 엄마랑 같이 공원에 산책하러 갈까?
안 돼요. 선생님이 미세먼지 많다고 밖에 나가지 말래요.
괜히 핑계 대지 마. 자, 어서 밥부터 먹자.
아, 밥 먹기 싫은데. 엄마, 나 그럼 밥 잘 먹으면 스마트폰 게임 해도 돼요?
아휴, 그럼 밥 잘 먹으면 딱 10분 동안 하게 해줄게.
아싸! <laughs> 어? 뭐야, 소시지는요?
우와, 여기 소세지 맛 나는 나물이랑 소세지 맛 나는 김치가 있네요.
아이, 그런 게 어디 있어요, 진짜. 아, 먹기 싫어요. 맛없단 말이에요.
그럼 오늘은 스마트폰 못하게 할 거야.
아, 그런 게 어딨어요. 다 내가 싫어하는 반찬만 있고 좋아하는 건 없고. 이건 반칙이에요.
반칙은 무슨 반칙이야. 골고루 먹어야 건강해지지.
아, 진짜 먹기 싫은데. 그럼 밥 먹으면서 스마트폰 해도 돼요? 그럼 먹을게요.
안 돼. 밥 다 먹으면 하게 해줄게.
어예, 아싸! <laughs> 나는 밥을 한 숟가락 입에 넣고 오물오물 하고 있는데, 내 스마트폰이 울리기 시작했다.
어머나? 맛있는 과일이 열렸어요. 과일을 수확하세요.
어? 어쩌지? 아, 그래, 방귀 끼고 똥 마렵다고 하고 스마트폰 게임 몰래 해야지. <laughs> 아, 근데 왜 이렇게 배가 아프지?
난 엉덩이를 들썩거리며 배에 힘을 주고 방귀를 꼈다.
아우, 냄새! 이로운! 밥 먹을 때 조심하라고 했지?
아, 엄마, 엄마, 나 배 아파요. 엄마, 나 화장실 급해요. 난 스마트폰을 들고 화장실로 도망갔다.
이로운, 너 거짓말하지 마. 아휴, 도대체 누굴 닮아서 저러는지. 어머, 나 닮았구나. <laughs> 친구들, 엄마도 똥 좀 싸고 올게요. 아우, 배야.
아싸!
5점 획득. 5점, 5점, 5, 5, 5, 5, 5점.
이 게임 너무 재밌어. 우와, 과일도 열렸네? 어이. 어? 이게 무슨 소리야? 응? 내가 낀 건가?
과일을 획득하셨습니다.
어? 어? 갑자기 핸드폰이 왜 이러지? 어? 아, 왜 이래? 아, 살려주세요! 난 정신없이 스마트폰 속으로 빨려 들어갔다. 아, 너무 어지러웠다. 그런데 순식간에 내 발밑으로 초가집들이 보이며 난 하늘에서 쿵 하고 떨어졌다. 아, 엉덩이 아파. 이거 어떻게 된 거지? 어? 아, 여기가 어디야? 그때였다. 내 뒤로 낡은 초가집이 보이고 그 집 뒤에서 빼꼼 머리를 내민 한 소녀가 날 쳐다보고 있었다.
도령님, 괜찮으시옵니까?
어? 엄마! 어? 엄마다! <laughs> 어? 근데 왜 엄마가 여기 있는 거지? 궁금하지? 친구들, 그럼 좋아요 뿡, 구독 뿡, 알림 눌러줘 뿡뿡! 재밌는 방귀쟁이 며느리 시작이야! 뿡뿡뿡!